아, 시작할게요. 네, 이 대회를 마지막으로 채널은 안녕입니다. 네, 씨엔씨 온라인으로 가야죠. <laughs> 네, 지금 보시는 진영 열두 시 붉은색 침방님의 진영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여섯 시 노란색 미라클 프리덤님의 진영인데 지금 도저 달리고 있죠. 도저 달리고 있어요. 네, 이 불순한 의도에 지금 무슨 도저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도저가 달리고 있죠. 네, 이쪽을 지금 장악하게 하는 뜻이겠죠, 그럼. 어, 어, 침방님, 네, command center 팔고, 네, 극단적인 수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서플라이 테크까지 약간 늦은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서로 극단적인 수 준비해졌죠. 이쪽은 지금 전진 barrack, 그리고 이쪽 command 팔고, 네, 막사 지금 군수공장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네, 도저가 올라가는데 지금 봤죠? 자, 지금 상대가 서플 상태이기 때문에 이 도저는 위험해요. 막사까지 지어진 게, 어, 잡아야죠. 네, 잡아야죠. 안 잡나요? 잡아야죠. 네, 위비언까지 왔습니다. 어, 잡아야죠. 네, 잡아야죠. 네, 일단은 벙커를 점령해서 막아냈습니다. 일단 도저가 들어왔죠. 자, 벙커까지 이제 확실하게 여기를 점령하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두 서플. 자, 그에 반면에 지금 침방님은 어쨌든 command를 팔고, 아, 네, 유정이네요. 유정 빌드. 아, 그리고 어, 도저 잡아냈습니다, 결국. 자, 그리고 fireball로 네, 벙커 지지고 있습니다만은, 네, 한번 맞은 게 있기 때문에 힘들죠. 일단 파괴됐고요. 아, 지금 여기 있던 도저 지금 체크 못했나요? 여기서 지금 군수공장 대놓고 짓고 있는데, 대놓고 짓고 있죠. 자, 지금 dragon 탱크. 아, 이건 전설 마크식 build. Dragon 탱크만 쪽쪽 뽑는 유정과, 예, 유정과 dragon 탱크가 뽑는 이게 마크식 빌드예요. 자, 마크식 지금 불꽃 탱크, 네, 탱장 빌드 지금 나왔습니다. 자, 지금 군수공장 여기서도 지금 dragon 탱크 뽑게 뻔하고요. 자, 지금 도저가 지금 가고 있고, 네, 엘리트 배틀마스터 일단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반응 빨라야죠. 반응 빠르지 않으면 군수공장 날아갑니다. 군수공장 날아갑니다, 이거. 아, dragon 탱크는 이건 그냥, 네, 공격해야죠. 아, 막으면 안 되고요. 아, dragon 탱크 지져야죠. 빨리 지져야 됩니다. 아, 엘리트 메, 엘리트 배틀마스터 지금 반응을 하고 있어요.
자, 이쪽은 Gatling 탱크까지 지금 왔고, 지금 dragon 탱크, 네, 들어봤죠? 봤죠? 그럼 이 군수공장 파괴됩니다. 이 군수공장 파괴되고요. 자, 그리고 유정은 지금 점령한 상태고, 일단 자원적으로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만은, 네, 도저가 지금 여기 하나, 한 대 살아있죠. 자, 이, 이거 봤을 텐데요? 아, 지금 dragon 탱크에 지금 게릴라 지금 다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 야, 때리다 말고 어디 가나요? dragon 탱크를 먼저 잡아야죠. 아, supply 지금 날아가고요. 자, 이쪽은 dragon 탱크 일단 잡아냈습니다만 트럭은 다 잡힌 상태. 자, 일단 command center 결국 팔아버리네요. 어, 하지만 지금 도저, 아, 도저 하나 남아있네요. 아, 사장님. 하지만 이쪽 본진 서플 파괴, 아, 이쪽 멀티 서플 파괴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막사까지 깔끔하게 잡아내야죠. 네, 막사까지, 네, dragon 탱크, 네, 탱커는 덤이고요. 형님은 덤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네, 유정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네, 침방님이 자원전에서 지금 유리한 측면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야, 야, 이쪽으로 또 빨리 트럭 복구해야죠. 응. 자, 그 탱커도 지금 뽑히고 있어요. 막사 지어놨죠? 아, 지지! 아, 결국, 네, 도저 한 대가 여기서 살아남아가지고, 네, 견제를 성공시키면서, 네, 침방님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You have been defeated.
아.